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먹방 유튜브 유진꽃입니다. 오늘은 참고로 삼양 열무비빔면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비를 만들어놨고요. 제가 마트 가보니까 비빔면이 정말 다양하더라고요. 원래 이게 한 봉지에 다섯 개 들어있고요. 삼천삼백오십 원인가 그랬는데 특별히 할인 행사 해가지고 천구백팔십 원 주고 사왔거든요. 그럼 지금부터 먹어볼게요, 여러분. 음, 너무 매콤하고 맛있다. 여러분, 이거 삼양에서 만든 건데 이것도 좋아하시나요? 한번 드셔보세요. 아, 이 소스 안에 열무 들어갔기 때문에 야, 크긴 작지만 제법 아삭아삭 하거든요. 음, 아우 더워라. 여러분, 여름에 매콤한 삼양 열무비빔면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답니다. 의외로 매콤한데 맛있거든요. 여러분, 짜자잔.
여러분 다 먹었고요. 오늘 먹방은 여기서 끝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제 유튜브 채널인 유진구십칠에 대해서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해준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유진구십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